가고 싶어, 가고 싶어. 그곳엔 공부 같은 건 없겠지? 가고 싶어, 가고 싶어.
선물도 넘쳐날 거야.
가고 싶어, 가고 싶어.
혹시 멋진 남자애들도?
생각만 해도 짜릿해. 상상만 해도 행복해. 절대로 놓칠 순 없어. 가고 싶어, 가고 싶어, 번개처럼 빨리. 보내줘요, 보내줘요, 바람처럼 빨리. 오늘 내일 끝이 없는 천국, 매일매일 계속되는 천국, 그곳은 매일 기쁜 천국. 가고 싶어, 가고 싶어, 번개처럼 빨리. 보내줘요, 보내줘요, 바람처럼 빨리. 오늘 내일 끝이 없는 천국, 매일매일 계속되는 천국, 그곳은 매일 기쁜 천국. 우린 준비됐지? 어서 빨리 출발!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이름 황하은이에요. 아, 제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냐고요? 이거 비밀인데요. 아니, 글쎄 한몸교회 다니는 제 친구가 천국에 대해서 알려줬는데요. 그곳은 슬픔도 아픔도 없고 항상 즐거움만 가득하고, 아, 사자랑도 뛰어놀 수 있고 황금으로 된 집도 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저를 기다리고 계시대요. 그래서 저는 거기로 가기로 결심하고 그곳으로 가는 중이에요. 근데 가는 길을 몰라요. 아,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길을 알아야 가던가 말던가 할 거 아니야. 도대체 그곳이 어디 있다는 거야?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
우리는 척척.
아, 이번 시험 망했어.
왜? 몇 등 했는데?
아, 이번에 국어에서 한 문제 틀려서 전국에서 이 등 했어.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아,
그래도 그 정도면 잘했네.
참나. 뭐라고? 야, 요즘 세상엔 말이야. 이 등은 알아주지도 않아. 난 무조건 일 등에서 좋은 대학, 좋은 직장 갈 거야. 그 다음에 돈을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살 거니까 우리 얼른 공부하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죽기 살기로 공부할 필요가 있을까?
너 그래서 몇 등인데?
공부하자.
어, 저기 학생들이 있잖아. 되게 똑똑해 보이는데? 그래, 저 학생들은 분명 천국 가는 길을 알고 있을 거야. 저 학생들한테 물어봐야겠다. 저기요, 학생들.
네? 저희요?
네, 학생들이요.
왜요?
저기요, 혹시 슬픔도 아픔도 없고 항상 기쁘고 즐거운 곳이 있다고 하던데 어떻게 가는지 알아요?
아, 거기요? 당연히 알죠. 음, 거긴 말이죠. 천국이라는 곳인데요. 네모 반드시 생겼고요. 크기는 만 이천 스타디온이고 길이와 넓이가 같아요. 음, 일 스타디온은 백구십이 미터니까 만 이천 스타디온이면 약 이천삼백사 킬로미터 정도가 되겠네요. 지구의 오 점 육분의 일 크기고 호주 세력의 칠십 퍼센트 정도랍니다.
와, 역시 똑똑해.
와, 진짜 똑똑하시네요. 아니, 그러니까 그곳을 어떻게 가냐고요?
그건 저희도 모르죠.
아니, 지식으로는 잘 알지만 정작 그곳에 가는 길을 모른단 말이에요?
이 정도만 알면 됐지. 거기 가는 길까지 알아야 해요?
그러니까 말이야. 그리고 저기요, 이제 말 좀 시키지 말아주실래요? 지금 그쪽이랑 이야기하느라 무려 이 분 이십삼 초나 공부하는 시간을 빼앗겼거든요. 이제 말 좀 시키지 말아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이렇게 물어볼 시간에 공부나 하세요, 공부. 연준아, 우리 얼른 공부나 하러 가자. 흥!
아니, 저렇게 똑똑한 학생들이면 천국에 가는 길도 알 줄 알았는데 지식으로는 잘 알지만 정작 그곳에 가는 길은 모르잖아. 에휴, 어떻게 가야 한담? 어, 저기 멋진 사람이 있잖아. 저 사람이라면 분명 천국에 가는 길을 알고 있을 거야. 저 사람한테 물어봐야겠다. 저기요.
왜요?
저는 지금 천국에 가고 있는데요. 가는 길을 몰라요. 그런데 멋진 분이시라면 아실 것 같아서요.
글쎄요. 저는 지금 미스터 코리아 대회를 나가야 해서 운동하러 헬스장을 가야 하는데 잘 모르겠네요.
어, 저기요, 저기요.
돈이 들어온다. 돈이 들어온다.
아이고, 어디 돈 쓸 데 없나. 돈이 너무 많아서 주체를 못하겠네, 이거.
그러게 말이야. 아니, 돈을 써도 써도 없어지지가 않으니까. 나 원참.
나 어제 우리 강아지 집이 망가져서 새로 사줬는데 생각보다 너무 싸더라.
그래, 얼만데?
삼억.
뭐라고? 너무 싼데?
그러니까 말이야. 그래서 여지껏도 하나 사줬어. 나 잘했지?
그 정도면 그냥 길 가다가 음료수 하나 사준 건데 그 정도면 뭘.
하긴 너무 싸긴 했어.
아, 저기 돈 많은 사람들이잖아. 저 사람들이라면 분명 천국에 가는 길을 알고 있을 거야. 저 사람들한테 물어봐야겠다. 저기요.
네? 저희요?
저는 지금 천국에 가고 있어요. 그런데 가는 길을 몰라요. 그런데 돈이 많으면 알고 있을 것 같아서요.
천국이요?
저도 얼마 전에 친구에게 들은 것이지만 그곳은 슬픔도 아픔도 없고 항상 기쁘고 즐거운 곳이래요.
그런 곳이 있다고요? 처음 들어보는데.
저는 그래서 그곳에 가는 중이에요. 그런데 길도 좁고 협착해서 제가 정확하게 가고 있는 건지 궁금해서요.
아니, 그런데 그런 곳은 뭐하러 가는 거예요? 이 돈만 있어야 못할 게 없어요.
맞아요. 돈이 있으니까 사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사고 먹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먹고 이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되는 세상인데 천국이란 곳은 힘들게 왜 간대?
그러니까 당신도 그렇게 힘들게 살려고 하지 말고 우리처럼 부자가 될 생각을 하세요. 그게 더 현명한 거 아니에요?
그런가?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되는 건가?
아니, 글쎄, 그게 더 현명한 거라니까요? 요즘 세상에 누가 이렇게 힘들게 살려고 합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돈만 있으면 무엇이든지 다 되는 세상인데.
말해봐야 내 입만 아프지. 혜림아, 우린 돈이나 쓰러 가자.
아, 저렇게 돈이 많은 사람도 천국 가는 길을 모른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마술사 김동호라고 합니다.
우와, 저렇게 유명한 마술사라면 어떻게 천국에 가는지 알고 있을 거야. 저 마술사한테 물어봐야겠다. 저기요, 마술사님.
왜 부르시죠?
혹시 슬픔도 아픔도 없고 항상 기쁘고 즐거운 곳이 있다고 하던데 어떻게 가는지 아세요?
아, 거기요. 알죠, 알죠. 제 마술이라면 그곳에 어떻게 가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와, 그럼 저에게 알려주세요.
에이, 맨입으로는 안 되죠.
어, 그럼 제가 뭘 들어야 그 길을 알려주실래요?
흠, 그럼 돈 좀 있나요?
아, 그런데 제가 지금 가진 돈이 오천 원밖에.
뭐라고요? 오천 원? 참나. 난 말이에요. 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마술사란 말이에요. 나를 뭘로 보고 됐어요, 됐어.
아, 잠깐만요. 제가 현금은 없지만 여기 집문서가 있는데.
콜! 이거 이거 제가 싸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아, 네.
제 마술이 천국으로 인도해 줄 겁니다. 준비됐나요? 수리수리 마술이. 후. 머리카락이 오른쪽으로 떨어졌네요.
우회전, 그 다음은요?
후. 머리카락이 왼쪽으로 떨어졌네요.
좌회전, 그 다음은요?
그, 그 다음이요? 외전? 좌회전? 직진인가?
아, 솔직히 얘기해봐요. 가는 길 모르죠?
뭔 소리입니까? 내 마술로는 못하는 게 없다고요.
아, 속았어, 속았어. 내 차에서 얼른 내려요. 얼른 가시라고요.
어, 후회 안 할 수 있겠어요?
후회는 무슨, 내 집문서 내놔요.
쳇, 당신은 참 어리석은 사람이야. 나처럼 마술 잘하는 사람을 몰라보고, 그리고 어디 간다고? 슬픔도 눈물도 없는 곳? 이그. 정신병원이나 가보세요.
아니, 저렇게 마술을 잘하는 사람도 천국에 가는 길 알 줄 아는데 도대체 천국에 어떻게 가는 거야?
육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려 오거든 아직은 젊어.
에휴, 이제는 허리가 아파서 잘 걷지도 못하겠네. 이 영감탱이 빨리 안 와유?
이 할망구야 가고 있잖여. 왜 소리는 지르고 그랴?
아니, 저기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시잖아. 그래, 저렇게 인생을 오래 사셨으면 내가 가야 하는 천국이 어딘지 아실지도 몰라. 저기 할머니 할아버지께 여쭤봐야겠다. 할머니, 할아버지.
지금 우리 부르는겨?
네, 저는 지금 천국에 가는 중인데 가는 길을 몰라서 헤매고 있어요. 혹시 할머니, 할아버지는 천국에 가는 길을 알고 계신가요?
천국? 그런 곳은 없어. 그냥 잘 먹고 안 아프고 자식들이 잘 되면 그곳이 천국인 게야.
네, 천국이 없다고요? 천국이 있다고 했는데.
내가 인생을 오래 살아봤지만 그런 것은 없어.
아, 할머니, 할아버지 거짓말하지 마세요.
떼끼놈, 내 나이가 벌써 팔십이야, 팔십. 인생 뭐 있어? 그냥 즐기면 되는 거지. 뭐하러 그리 힘들게 천국이니 뭐니를 찾아다니는 거야.
그, 그런가?
내 인생을 오래 살아서 관상을 좀 볼 줄 아는데. 음, 아이고야!
왜요? 제 관상이 안 좋은가요?
너 남동생 있지?
네, 어떻게 하셨어요?
너 걔한테 잘해야 돼. 먹을 거 있음 나눠주고 아무튼 잘해야 혀.
아이, 할머니는 참 이상한 말씀만 하시고 인생을 즐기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지만 전 이번에 천국에 가기로 결심했거든요.
미련한 것. 우리는 저기 실버클럽에 가봅시다.
아니, 저렇게 인생을 오래오래 사신 분들도 천국에 가는 길 모르다니. 아, 얼마나 더 험한 길을 가야 하는 거야.
저기 혹시 길을 잃으셨나요?
아, 네. 근데 혹시 저를 아시나요?
네, 그럼요. 잘 알죠. 그런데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저는 지금 천국에 가고 있는데요. 가는 길을 몰라 헤매고 있어요. 그런데 아저씨는 누구세요?
아, 저요? 제 이름은 예수라고 합니다.
예수라고요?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잘 됐네요. 저도 지금 천국에 가는 길인데 저는 천국에 가는 길을 알고 있어요. 저랑 같이 가요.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지만 전부 순 엉터리였어요. 똑똑한 사람도 돈 많은 사람도 순 엉터리였다고요.
그랬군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엉터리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 사람들은 자기밖에 모르거든요. 하지만 전 달라요. 왜냐면 이건 비밀인데 그 천국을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기까지 어떻게 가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답니다. 저랑 같이 가면 안전하고 무사하게 그곳까지 갈 수 있어요. 저랑 같이 가요.
정말요?
그렇다니까요. 대신에 제가 운전을 해야 해요. 왜냐면 천국으로 가는 길은 매우 좁고 협착해서 굉장히 위험해요. 하지만 제가 운전을 한다면 안전하고 무사히 도착을 할 수 있답니다. 자, 우리 같이 갑시다.
제가 운전할게요.
그런데 당신은 뭐 하시는 분이세요?
어, 저요? 저는 당신처럼 길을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일을 해요. 그게 제 소원이자 제가 이 세상에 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네, 이 세상에 온 이유요?
자자, 안전벨트 맸어요? 자, 이제 출발합시다. 그런데 아까 이야기했죠? 가는 길이 매우 좁고 협착해서 제 곁에 꼭 붙어 있지 않으면 가다가 차에서 떨어질지도 몰라요. 하지만 제 곁에 꼭 붙어 있으면 천국까지 부앙 갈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신나는 음악과 함께 출발해 볼까요? 고고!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안전하게, 무사하게. 오, 조심해요, 조심해. 꼭 붙어 있어야 해요.
와, 정말 행복해요. 그런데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여러분들도 기억하세요. 제 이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 이제 우리 함께 최고의 선물 되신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찬양해요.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하늘에는 천군 천사 나팔 소리 가득 온 땅 위에 만물들 기뻐 노래하네. 축하해요 이날은 하나님 주신 축복, 우리의 만남은 천국의 선물이죠. 사랑해요 이날은 하나님 주신 행복, 우리의 사랑은 천국의 사랑이죠.
기쁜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